코스피 저가 매수세에 이천칠백이십 선 회복, 코스닥도 일 퍼센트대 반등. 코스피가 저가 매수세에 힘입어 오 거래일 만에 일 퍼센트 넘게 반등하며 이천칠백이십 선을 회복했습니다. 앞서 코스피는 지난 이십일 일부터 사 거래일 연속 하락해 이천육백팔십 대로 밀려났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삼십오 점 삼구 포인트, 일 점 삼이 퍼센트 오른 이천칠백이십이 점 구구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구 점 오육 포인트, 영 점 삼육 퍼센트 오른 이천육백구십칠 점 이육으로 출발해 강보합권에 머물다 오후 들어 오름폭이 커졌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개인과 외국인이 각각 천칠백오십육억 원, 천삼백육십일억 원을 순매도했으나 기관이 삼천이백오십칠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 이백 선물 오천백칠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이 선물 매수 우위를 보인 것 역시 지난 이십 일 이후 오 거래일 만입니다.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오 점 칠 원 내린 천삼백육십사 점 팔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재원 신한투자증권 연구원은 코스피가 주말 동안 있었던 업종별 테마별 호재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했다라며 외국인의 선물도 순매수로 전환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매파적 미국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 악재와 불확실성이 지나가고 지난 이십사 일부터 글로벌 증시가 반등 흐름을 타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가가 나란히 오르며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오전까지 약세였던 삼성전자는 오후 들어 급반등하고 천삼백 원, 일 점 칠일 퍼센트 오른 칠만 칠천이백 원을 기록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구백 원, 천일 점 사육 퍼센트 오른 이십만 천오백 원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오전 한때 이십만 구천 원까지 올라 역대 최고가 기록을 새로 쓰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 점 삼구 퍼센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영 점 오삼 퍼센트, 기아가 이 점 영팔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일 점 팔삼 퍼센트 등도 올랐습니다. 반면 현대차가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케이비금융이 마이너스 영 점 칠팔 퍼센트 등을 내렸습니다. 업종별로는 기계가 육 점 영삼 퍼센트, 건설업이 이 점 삼오 퍼센트, 전기전자가 일 점 구일 퍼센트 등의 수익률이 높았고 비금속 광물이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 종이목재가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보험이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등은 부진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팔 점 오팔 포인트, 일 점 영이 퍼센트 오른 팔백사십칠 점 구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사 점 삼오 포인트, 영 점 오이 퍼센트 오른 팔백사십삼 점 칠육으로 출발해 보합권에서 등락하다 장 마감 전 크게 올랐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오백구십칠억 원, 천백육십삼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천오백팔십칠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가운데 에코프로비엠이 육 점 이칠 퍼센트, 에코프로가 삼 점 오일 퍼센트, 에이치엘비가 십 점 팔오 퍼센트, 리노공업이 육 점 삼 퍼센트, 셀트리온제약이 영 점 팔칠 퍼센트, 에이치피에스피가 구 점 영이 퍼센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영 점 팔구 퍼센트, 클래시스가 영 점 삼일 퍼센트 등이 올랐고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일 점 칠일 퍼센트, 엔켐이 마이너스 육 점 삼삼 퍼센트 등을 내렸습니다. 이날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십오조 육천육백팔억 원, 구조 이천오십팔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